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명학을 공부하고 있는 교학 청강입니다. 오늘은 상향혼이라는 주제로 한번 다뤄볼 건데요. 언제나 그렇듯이 저는 교전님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 저도 상명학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대단한 가르침을 이 수업에서 이야기한다거나 이런 부담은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부담이라고 해야 될지 기대라고 해야 될지, 부담도 갖지 말고 기대도 갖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영상 찍는 거는 제가 교수님이랑 약속을 했거든요. 상명학 채널에 <laughs> 제 얼굴 나오는 영상 100개를 한번 찍어서 올려보는 거를 한번 챌린지 해보자 해서, 상명학 공부하는 학생의 입장으로서 상명학을 공부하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제가 이런저런 그냥 쌉소리를 떠들 때도 있고, 아니면은 드는 어떤 생각들을 막 떠드는 거니까, 그것 중에 만약 건져가는 게 있으면 thank you고요. 없으면은 오늘 제가 또 헛소리 했구나 하고 그 정도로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향혼이라는 얘기 요즘 많이 하잖아요. 상향혼이라고 하니까 엄청 속물적인 것 같은데 뭐가 속물적이에요. 남자도 이왕이면은 인생에 딱 한 번뿐이기를 이제 바라는, 요즘은 안 그런 경우가 더 많지만 한 번뿐이길 바라는 그 결혼, 이왕이면은 성격도 좋고 가정적이고 이쁘고 나만 좋아해주고 그런 와이프랑 결혼하면 좋잖아요. 그냥 평범한 애들보다는, 그냥 평범한 여자보다는 장원영 카리나 이런 사람 <laughs> 이런 여친 사귀고 그런 여친이랑 결혼하고 이러면 너무 좋겠다. 이런 판타지 헛된 망상 같은 거 한 번씩 가져보잖아요. 여자도 똑같죠 뭐. 예전보다는 여권이 많이 신장됐다고 하긴 하지만 아직도 진짜 좋은 능력남 만나면은 이전의 내 삶과 이후의 내 삶이 확 바뀌는 건 맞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능력남, 좋은 직장 다니는 사람, 안정적인 직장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랑 결혼을 바라는 거는 당연한 바람 같은 건데, 그러면은 그래서 그놈의 상향혼이라는 걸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어렵죠. 결혼이 일륜지 대사라고 하잖아요. 예전만큼 한 번 갔다 올 수도 있고, 그게 크게 흠도 안 되고 이런 세상이라고는 하지만, 결혼이란 게 아직까지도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엄청나게 크게 차지하는 비중이 큰 중요한 일인 건 맞잖아요. 그러면 그놈의 상향혼, 쉽지 않다. 어려운 거는 맞다. 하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낮은 가능성에 도전해보고 싶다. 만약 이렇다면 어떤 노력을 해야 되겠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상향혼을 위해서 필요한 능력치는 딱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력? 아닙니다. 애교? 아닙니다. 아니면 뭔가 그 당신만의 어떤 신비로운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되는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막 그런 아우라 이런 거냐? 아닙니다. 남자들 그렇게 엄청나게 막 복잡하고 막 정교한 동물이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상향혼을 위해서 필요한 거는 무엇이냐? 엄청나게 특출난 미모 이런 것도 아니고 막 섹시 다이아나, 다이너마이트 막 이런 막 몸짱 이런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져야 되는 축구를 잘하려면은 기초 체력이 필요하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이 상향혼을 위해서 필요한 기초 능력, 베이스가 되는 능력은 딱 하나. 강인한 비위입니다. 비위. 여러분들의 비위가 약하다면 아마 100m만 뛰어도 숨 할딱할딱 되는 축구선수랑 똑같아서 절대로 좋은 사람과 상향혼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비위가 강력하면 강력할수록 좋은 사람, 돈 많은 남자한테 시집갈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놈의 그 비위라는 거는 어떻게 하면 기를 수 있느냐? 그것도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이제부터 당장 구글에 가셔서 12한남을 검색해 봅니다. 12한남. 딱 검색해 보시면은 12가지의 어떤 사람 비스무리한 형체를 가진, 이게 사람인지 오징어인지 꼴뚜기인지 약간은 헷갈리는 어떤 남자 캐릭터 12이 그려져 있는 <laughs> 그림을 보게 되실 건데요. 그거를 보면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칩니다. 달링, 여봉, 사랑해, 안아주세요, 식사하세요. 이 말이 정말 진심에서부터 우러나오고 뭔가 속이 막 메스꺼리고 토할 것 같고 이런 기분이 들지 않는 그때에 어디선가 기다리던 그 능력남 재벌집 막내 아들이 백마를 타고 여러분한테 다그닥 다그닥 하면서 우주메리미 하면서 찾아오게 될 겁니다.
아, 거짓말 같죠? 아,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상명학은 그 어떤 학문과도 비교할 수 없는 <laughs> 초고도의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어요. 제가 좀 뭔가 좀 얼척이 없는 소리를 하니까 이게 좀 막 상명학이 뭔 쌉소리 하는 데냐 이렇게 오해들 하실 수도 있는데, 아, 저는 좀 이런데 저를 가르쳐 주시는 교전님의 가르침은 진짜 어마어마한 퀄리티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믿어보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렵지 않죠? 만약에 그거 12한남의 그림을 보면서 토할 것 같다, 도저히 나는 못하겠다 이러면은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뭔가 자꾸만 아직도 나는 막 뭐 유튜브 같은 데 나오는 막 아이돌, 저도 요즘 막 유튜브 알고리즘에 요즘 막 K-팝 데몬 헌터스가 막 뜨면서 거기 비주얼 센터가 저랑 이름이 똑같더라고요. 사자보이즈. <laughs> 막 보니까 막 완전 막 키도 크고 막 늘씬늘씬하고 얼굴도 완전 조각이고 막 이런 애들 막 나오는 거 보면서 역시 외모가 복지다, 역시 비주얼이 다다 막 이러면서 막 흔들리려는 마음이 들 때, 막 넷플릭스 이런 거 막 보면서 막 드라마에서 막 육성재니 막 남주혁이니 이재욱이니 변우석이니 이런 사람들 나오는 거 보면서 역시 연애는 남친은 저런 사람이 되어야 맞지 않나 하는 너무 거창한 이런 막 너무나도 허황된 <laughs> 아 이러면 또 막 이 새끼 뭐야 막 이러면서 막 또 막 짜증내 하실까봐 더 말은 안 하겠지만, 어쨌든 조금만 눈을 낮춰서 조금만 여러분 막 이쁘고 사랑스럽고 한 거 저도 다 알지만, 좀 빨리 하고 싶으시다면 결혼을 빨리 하고 좋은 사람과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상향후 돈 많은 사람과 능력남과 결혼을 꿈꾸신다면 조금만 조금만 눈을 낮추셔서 아까 말씀드린 이런 12한남의 <laughs> 그림을 보면서 진심으로 그런 막 사랑의 멘트가 사랑의 막 미러가 나오는 수준으로 단련을 해보시든가, 아니면 그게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마트에 가서 이런 그 까나리 액젓 같은 거를 하나 딱 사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잘생긴 애니 캐릭터나 연예인들을 보면서 흔들흔들 하려는 스스로를 느낄 때 소주잔 탁 해놓고 쫙 따라서, 아, 또 내가 또 오늘 약한 마음을 품었어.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럴수록 나의 결혼은 멀어지는 거야. 하면서 탁, 팍.
하고 원샷하는 연습을 하시면 비위가 강해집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상향혼의 기본이자 알파이자 오메가는 뭐다? 강한 비위. 강한 비위만이 살 길이다. 자, 어렵지 않죠? 오늘도 저의 영상 100개 챌린지는 이걸로 끝. 반 농담이, 누군가는 농담이라고 흘려듣겠지만 누군가는 이거 농담이 아닐 수도 있겠다 하면서 실천을 하시겠죠? 그러면은 조만간에 저희 상명학 카페에 유튜브 영상 봤더니 진짜로 능력남을 만나버렸어요. 저 다음 달에 결혼해요. 라는 그런 글을 올리실 수도 있다. 믿거나 말거나. 근데 실제로 우리 상명학 여성 학인분들 중에는 그 가르침 이악 물고 실천해서 좋은 남자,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한 분들이 꽤 된다. 이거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laughs> 영상 100개 챌린지 끝! 다음에 봐요. 안녕. 상명을 가르치고 있는 교학 청강 이름 기억해 주세요.